정부가 가계부채 급증을 막기 위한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규제 조기 시행과 제2금융권의 DSR 기준 강화입니다. 하지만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에 대한 실수요자 대책이 부실하다는 지적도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번 대책을 보면 금융당국은 총 대출액 2억 원 초과에 대한 DSR 적용 시기를 내년 7월에서 내년 1월로, 총 대출액 1억 원 초과에 대해서는 내년 7월로 각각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제2금융권의 DSR 기준도 내년 1월부터 강화됩니다. 차주 단위 DSR은 제2금융권 기준을 60%에서 50%로 강화하고 DSR 계산 때 적용되는 만기를 대출별 평균 만기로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분할 상환 목표치도 내년부터는 상향 조정됩니다. 개별 주택담보대출 분할 상환 목표가 내년엔 80%로 책정돼 분할 상환 압박이 커질 전망입니다. 지난 6월 말 주택담보대출 분할 상환 비중은 73.8%였습니다. 다만 이 같은 규제가 실수요자들의 대출 문턱을 높일 수 있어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With 코로나 하면은 좀 나아질 거라고는 하지만 그러면 일단 그 with 코로나 때까지 버티고 또 with 코로나 시작되더라도 한동안 또 계속 버텨야 되는데 그런 분들 뭐 당장 타격을.
정부는 장기적으로 상환 능력 중심의 대출 관행을 정착시키는 한편 분할 상환 확대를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의 이번 대책이 어떤 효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뉴스토마토 정등용입니다.